우리 사람 인자, 가정, 그리고 모든 사람이 더불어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 공동의식 속에 살아가야 합니다. 얼굴 안에 보십시오. 눈, 코, 입, 뭐 귀, 뇌, 눈썹 하나 없어 보세요. 사는데 불편해요. 또한 얼굴 안에는 새로운 사고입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면은 세수합니다. 화장합니다. 이를 닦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얼굴은 태양 닮았잖아요. 달 닮았잖아요. 밤에 어둠을 비춰주고 그리고 또 태양이 뜨면서 많은 식물, 동물, 천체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태양은 누구를 향해서 있습니까? 바로 나를 향해서 있습니다. 사람을 향해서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의 모든 행동이 오늘의 납니다. 누가 제일 나를 잘합니까? 납니다. 그러면 내가 앞으로 미래를 향해서 나는 어떻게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더 개발해서 더 나의 기쁨을 주는 사람이 될까? 이것이 새로운 사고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왼쪽 가슴에 심장이 있습니다. 이 심장은 뇌와 함께 생성을 같이 제일 먼저 됩니다. 심장은 잘 때나 안 잘 때나 슬플 때나 기쁠 때나 한 번도 멈추지 않습니다. 뇌사당하더라도 멈추지 않습니다. 나쁜 피를 깨끗하게 만들어서 우리 오장육부 사지로 다 뇌로 보냅니다. 심장은 죽을 때까지 내 몸을 향해서 헌신봉사합니다. 이것이 마음입니다. 이것이 하트입니다. 프랑스 말로 쾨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머님 품처럼 바로 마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모든 지도자들이 이러한 지식을 머릿속에서 가슴까지 내렸다가 입으로 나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정말 어떠한 시련과 고난이 닥치더라도 잘못했더라도 용서할 줄 아는 사람, 배려할 줄 아는 사람, 얼마나 훌륭한 사람입니까? 정말 지금까지 고난과 역경을 겪으면서 저는 진심과 겸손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한 뒷모습이 아름다운 사람으로 남고 싶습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여러분, 백오십 살 때까지 무병장수하시고 그리고 자손들을 위해서 많이 축복해 주시고 저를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